여기 추억이 어디 있는데? 아, 뭐 저거? 저거 말하는 거야? 아, 저 사진. 저거 나 초등학교 때 엄마랑 아빠랑 셋이 놀이동산 가서 찍은 거라며. 근데 난 저게 언젠지 기억도 안 나. 기억도 안 난다고. 하루 온종일 공장에 있다 보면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? 아, 난 사람이 아니라 기계구나. 태어난 건 사람인데 기계처럼 살고 있구나. 이딴 생각밖에 안 들어. 요즘은 이 휴대폰 조금만 뒤져보면 주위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는지 싹 다 볼 수 있거든. 걔네들은 다 사람답게 살고 있더라. 근데 난 아니야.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데? 그러니까 사람답게 살려고 발버둥 치면 뭐하냐고. 밀린 이자 내고 이 집 월세 내면 끝이야. 이게 뭘 의미하냐면 듣고 있어? 아빠 듣고 있냐고. 엄마, 이게 뭘 의미하냐면 난 평생을 이따구로 살아야 된다는 거야. 내가 왜 이래야 되는데? 어? 나 때문에 생긴 빚도 아니고 내가 빌린 돈도 아니잖아. 음, 아니야. 나도 하고 싶은 게 있고 나도 해보고 싶은 게 있는 사람이야. 아, 아, 그러네. 내가 몰랐네. 당연한 거를. 자식이면 당연한 건데, 그치? 문제가 바로 앞에 있었네. 내가 평생을 이따구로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엄마 아빠 아들이어서 그런 거면 나 오늘부터 엄마 아빠 아들 아니야.